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런던 파워가 바깥쪽에서 좋은 움직임, 안쪽에서는 일 번 가나 패션과 사 번 고고스타가 치고 나옵니다. 바깥쪽 구 번 런던 파워와 안쪽에 일 번 가나 패션 두 마리가 선행을 모색하고 있고 한가운데 사 번 고고스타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안쪽 이 번 리치모어 리치가 안쪽 자리 사 위로, 바깥쪽 오 번 그린 드래곤과 안쪽 삼 번 이스트 매직이 오, 육 위권 장악합니다. 일 번 가나 패션이 안쪽에서 목차를 앞서 있고 바깥쪽 구 번 런던 파워가 이 위로, 안쪽 자리를 잡은 사 번 고고스타가 삼 위로, 사 위로는 이 번 리치모어 리치, 오 위로는 오 번 그린 드래곤, 안쪽에서 따라붙는 삼 번 이스트 매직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이때 중위권 격차를 좁혀냅니다. 십이 번 깡도리와 십 번 퀸 오브 레이싱, 안쪽에는 팔 번 헤라블레이드까지 촘촘한 거리차 속에 직선주로 접어듭니다. 일 번 가나 패션과 안쪽을 파고드는 사 번 고고스타 만만치 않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런던 파워와 외곽에서는 오 번 그린 드래곤의 걸음이 좋습니다. 안쪽 사 번 고고스타와 일 번 가나 패션 두 마리의 선두팀입니다. 안쪽에 사 번 고고스타를 다시 넘어서는 일 번 가나 패션과 바깥쪽에는 육 번 한강매직이 도약하고 있습니다. 육 번 한강매직의 걸음이 무섭습니다. 육 번 한강매직의 선두 도약, 일, 육 번, 일 번, 십이 번 세 마리 앞섭니다.